저도 콤플렉스가 무척 많았던 사람이었어요. 대화하다가 그런 부분들이 주제로 떠오르거나 이러면 그 모임이 굉장히 불편해지고 가시방석이 되지요. 왜? 걸릴까봐. 어, 속으로 날 비웃거나 막 그럴까봐, 걸릴까, 들킬까봐. 걔가 갖지 못한 나만의 장점이 분명 나에게 있을 거야. 뭐 이렇게 극복하려고 하잖아요. 아니요. 없을 수도 있어요. 걔보다 나은 장점이 내게 없을 수도 있다고요. 안녕하세요. 웃음을 주는 따뜻한 상담사 웃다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남과 비교를 많이 한다고 알고 있잖아요. 맞습니다만은 어, 자존감과 상관없이 사람은 어느 정도 다 비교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 여러분이 비교의식과 열등감 때문에 너무 힘들다면 일단 먼저는 어느 정도 비교의식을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아, 사람은 누구나 어느 정도 열등감과 콤플렉스를 갖는구나 하고 비교의식 그 자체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오히려 그러면 그 생각이 힘을 잃어버려요. 나를 덜 위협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의 열등함을 인정해야 돼요. 첫 번째로 나의 열등의식, 비교의식 자체를 인정했다면 이번에는 나의 열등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너무 인정하기 어려워서 막 밀어내고 회피하고 억압하고 이러면 이게 열등감이 돼요. 열등함은 인간으로서 아주 자연스러운 거고 누구나 갖는 거예요. 나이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고 완벽한 인간 절대 없어요. 그걸 인정하면 열등함이 열등감이 되지 않을 수 있다. 콤플렉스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어디 쉬울까? 어렵지. 시간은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처음이 어렵지 한 번 스무스하게 받아들이면 그 다음은 쉽게 받아들여져요. 이 아주 강한 고철도요, 처음 구부러뜨리기가 어려운 거지 한 번 구부러지면 그 다음에는 훨씬 유연하게 또 구부러지거든요. 그래, 사람은 다 열등할 수 있잖아. 난 이게 열등한 건가 봐. 이렇게 한 번 구부러지는 게 바로 유연성이죠. 이렇게 한번 유연성을 갖고 구부러뜨리는 것, 즉 인정을 해버리는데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타인에게 가볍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커밍아웃을 하는 거예요. 밖으로 꺼내면 그 농도가 희석돼요. 아주 강하던 게 조금 약해지거든요. 저도 콤플렉스가 무척 많았던 사람이었어요. 대화하다가 그런 부분들이 주제로 떠오르거나 이러면 그 모임이 굉장히 불편해지고 가시방석이 되지요. 왜? 걸릴까봐. 어, 속으로 날 비웃거나 막 그럴까봐, 걸릴까, 들킬까봐. 근데 이제는 오히려 이제 제가 먼저 말해요. 예전에 제가 어떤 결혼식에 갔는데 지인들 사진 찍는 타임 있잖아요. 그래서 사진 찍으려고 이렇게 딱 있는데 누가 갑자기 뛰어더니 제 옆에 딱 붙어가지고 귀에다 대고 이렇게 속삭이는 거예요. 나는 네 옆에서 사진 찍을래. 그래야 내 얼굴이 작게 나오잖아. 너 사진 찍을 때 인기 되게 많지. 네 옆에 있으면 다 작아 보이니까 사람들이 다 네 옆에 서고 싶어 하지 않아? 와, 진짜 사진 찍으려고 서 있는데 귓전에 대고 갑자기 이게 웬 봉변이야.
제가 그때 진짜 와, 심장 진짜 지진 났다. 얼마나 속상했었는지 화도 나고 상처도 받고 그랬죠. 제가 이제 실제로 보면 사람이 되게 자체가 되게 크거든요. 기골이 장대하고 진짜 깜짝 놀라세요. 실제로 보면 되게 커요. 실제로 보신 구독자들 꽤 있죠. 제가 요즘 행사를 다니다 보니까. 어, 그래서 저는 어려서부터 늘 작아 보이려고 되게 애썼었는데, 그러니까 콤플렉스 안 들키려고 되게 애쓴 거지. 근데 이렇게 귀뚜라미 대고 갑자기 이렇게 그런 얘기를 하면 제가 얼마나 당황스럽고 수치스러워요. 근데 요즘은 이제 어떤 줄 아세요? 얼마 전에 제가 잡지 촬영이 있었는데, 어, 사진 원본을 보내주시고 그다음에 잡지에 들어가는 편집본을 또 따로 보내주셨는데 크기를 많이 줄여놓으셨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이제 지인들한테 먼저 그 원본과 포토샵 사진을 같이 보여주면서 이것 봐봐, 나를 이 정도로 줄여놨어. 아, 내가 이렇게 컸니? 어떻게 나, 나 상처 받아야 돼 말아야 돼? 이러면서 농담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엄청 웃습니다. 물론 저도 전혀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햇빛으로 드러내면 곰팡이가 생기지 않아요. 열등함을 열등감으로 만들지 않는 하나의 방법은 내가 정말 신뢰하는 가까운 지인에게 가볍게 툭 이야기해보는 거예요. 자기 약점을 사람들에게 말하는 걸 미련한 행동들이라고들 하잖아요. 근데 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어, 가볍게 이야기하는 순간 가벼운 것이 되는 거예요. 아, 물론 진짜 무거운 문제 있잖아요. 뭐 집안에 무슨 문제 있고 남편 바람났고 막 이런 <laughs> 중요한 문제는 떠벌릴 필요 당연히 없고요. 저는 지금 개인의 열등감, 콤플렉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한테나 떠벌리는 건 아니고요. 신뢰하는 가까운 사람, 나를 좋아하는 사람에게요. 그리고 네 번째로 나의 하찮음을 알아야 돼요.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가 열등감을 느끼고 비교를 한다는 건 뭐예요? 나는 너보다 못나면 괴롭다는 거잖아요. 내가 부족한 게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럽다는 거잖아요. 그 말은 반대로 나는 너보다는 잘나야 돼. 너보다 내가 사랑받아야 돼. 이게 자기 자신을 굉장히 높게 잡은 거거든요. 난 상처받으면 안 돼. 나는 거절되면 안 돼. 왜? 왜 안 돼요? 남들 다 상처받고 거절받으면서 욕도 먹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나도 그럴 수 있죠. 그걸 받아들여야 덜 아파요. 걔가 갖지 못한 나만의 장점이 분명 나에게 있을 거야. 뭐 이렇게 극복하려고 하잖아요. 아니요. 없을 수도 있어요. 걔보다 나은 장점이 내게 없을 수도 있다고요. 그러면 안 되나요? 꼭 걔보다 나은 게 있어야 되나? 자존감에 상처가 있는 사람은 두 번 다시 그 상처를 받지 않으려고 막 부들부들 하는 거예요. 오히려 유연하게 오케이, 살다 보면 상처받고 비교도 되고 뭐 거절될 수도 있죠. 뭐 수치스러울 때도 있어. 이래야 자존감의 스크래치가 덜 나요. 저도 가끔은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서 좀 부럽고 비교의식을 느낄 때가 있답니다. 잠시 잠깐. 그러다가 금방 저를 다시 편안하게 중심 잡게 하는 게 뭔지 아세요?
에휴, 뭐 살다 죽을 건데 걔보다 잘해서 뭐 하냐? 그냥 나한테 주어진 일이나 하자. 그러면서 이 처음에 품었던 이 사람을 돕겠다는, 한 사람이라도 살려보겠다는 그 목적으로 금방 돌아와져요. 이게 뭐죠? 나 그렇게 안 대단해. 나 그냥 살다 죽을 들풀 같은 인생이야. 아등바등 할 거 없어. 그냥 현재 내게 주어진 삶을 살고 누리고 즐기고 그냥 주어진 걸 성실하게 하자. 내 존재를 너무 높게 잡지 않는 거예요. 나 그렇게 대단하지 않아. 저는 종종 이런 표현을 쓰죠. I am nothing이 곧 I am everything이다. 내가 nothing, 아무것도 아닐 때 비로소 내가 everything, 모든 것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서 걔보다 못해도 정말이지 아무 상관없어지는 그 순간에 나는 비로소 걔랑 상관없이 나 자체가 모든 것이 되는 거예요. 비교 대상에 빠진 내 인생, 진짜 나로서 모든 것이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여유고 자유예요. 이러면 그 누구도 나의 라이벌이 될 수 없잖아요. 경쟁 상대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경쟁한 적이 없으니까. 삶은 경주가 아니거든요. 우리는 경주마가 아니에요. 인간이에요. 인간은 더불어 사는 거지 이기는 게 아닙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이런 소리 하는 이 영상을 누가 봐주려나? 뭐 어쩌겠어요. 저는 제 소신과 가치관을 이야기했을 뿐입니다. 비교의식과 열등감에서 자유롭게 되시기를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웃음을 주는 따뜻한 상담사 웃다였습니다.